예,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학생 네 명의 사례 발표를 모두 시청하셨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최승호 학생은 어, 코로나 관련 영향으로 예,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어, 설명회 중 특별히 좋은 주요 질문은 없어서 어, 고삼 수험생이나 학부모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제가 대신 한번 친구들에게 물어보도록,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공통 우리 세 친구 모두 공통 질문으로 어, 이공이삼, 뭐 또는 이공이사도 관계없습니다. 예, 대입을 준비하는 고등학교 후배들에게 어, 강조해 주고 싶은 충고 두 가지씩을 뽑는다면, 예, 그러면 우리가 발표 순서대로 어, 우아형 학생부터 한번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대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충고 두 가지는요. 먼저 첫 번째는 자신의 노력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공부가 힘든 이유가 이렇게 게임처럼 자기의 뭔가 한 다음에 성과가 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한테는 수능 수학이 그런 과목이었고 굉장히 성적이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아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데도 힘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확 오르는 시점이 오니까요. 계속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충고는 어, 바로 앞에 놓인 일부터 먼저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서울대 면접을 보기 전에 뭐 제가 합격을 기대했던 한 대학에서 불합이라는 결과를 맞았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낙심을 했지만 또 서울대 면접이 앞으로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철저히 했고 그 결과로 서울대 합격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이 있더라도 앞으로 놓인 일에 집중을 해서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 믿자. 두 번째로는 실패가 있어도 또, 또 앞에 놓여있는 다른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예, 뭐 한두 가지 실패한다고 해서 미래에 대해서 좌절해서는 안 되고 항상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로 생활하자. 다음 우리 장여진 학생.
아, 네, 저도 어, 앞에 말했던 것과 약간 비슷하게 충고해주고 싶은 것이 있는데, 저도 이제 네, 어, 조금 남들보다 늦게 공부를 시작했지만 하면서 어려울 때마다 나는 잘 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했기 때문에 뭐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이제 고등학교 생활을 하시든지 다 자신이 선택한 것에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셨으면 좋겠고, 또 너무 고등학교를 빡빡하게만 보낼 생각을 하지 마시고 뭐 잠도 충분히 다 자시고 뭐 힘들면은 다른 취미 생활 같은 것도 하면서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 장여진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취미 생활이 있으세요?
어, 저는 이제 뭐 좋아하는 소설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은 제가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서 그런 걸 보, 보기도 했습니다.
어, 그림도 그렸다.
네, 그냥 낙서 수준의 그런 그림이요.
예, 그러니까 뭐 서울대 간다고 해서 공부만 하는 게 아니죠. 예, 애니메이션도 보고 뭐 했다고 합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우리 현창준 학생.
네, 저 역시 앞에 했던 얘기들이랑 굉장히 흡사한데요. 일단 한 가지는 제가 수험생활 동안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그리고 한 가지는 저도 수험생활 때 지키지 못했지만 꼭 수험생들 분께 이것은 한번 지켜봐라고 충고드리고 싶은 내용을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수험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앞에 친구가 얘기했듯이 자신만이 즐길 수 있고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 하나 찾아보라는 것인데요. 저는 하루 일과가 끝난 뒤에 밤에 집에 돌아와서 꼭 그날 있었던 스포츠 경기들을 챙겨보고 관련 뉴스들을 보고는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루 동안 있었던 그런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뭐 친구들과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싹 해소할 수 있었는데요. 이것처럼 각자의 개성에 맞게 각자가 좋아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느 정도 스페어 해줬으면 좀 행복하고 나름 좀 덜 힘든 그런 수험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도 수험생활 기간 동안 지키지 못했던 것인데 정말 잠이라는 것의 소중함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수험 기, 기간, 수험 생활의 특성상 늦게 잘 수밖에 없고 또 학업 부담이 많고 정해진 계획들을 끝내지 못하면 잠에 들지 못하는 뭐 학생들도 있듯이 그렇게 일찍 자는 게 쉽지는 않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 뭐 그런 날, 그런 밤만큼 그 더 집중이 잘 되고 수험 생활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께는 뭐 늦게 뭐 새벽 열두 시, 한 시, 두 시 넘어서까지 공부를 하지 마시고 일찍 주무시고 또 일찍 일어나셔서 그 다음 날을 준비하시라고 충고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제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고 해서 마이크를 예, 좀 가까이 가져왔습니다. 어, 그럼 현창준 학생은 예, 스포츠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어, 스트레스를 풀었다. 또 하나는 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습관이 어, 수험생으로서는 바람직하지 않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자. 그때 현창준 학생 혹시 그럼 스포츠 경기 본다고 늦게 잔 건 아닌가요?
어, 저는 어, 그날 계획을 다 끝내지 못하면 저 역시 좀 잠에 들기 힘들어하고 또 그날 뭐 플래너나 이런 거에 다 적어놓은 계획들이 끝나야만 이제 제 취미 생활을 즐기고 잠에 들어 들 수 있는 그런 좀 습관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뭐 그런 습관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수험생들 분, 수험생분들께서는 좀 웬만하면 좀 일찍 주무시는 게 그 다음 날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우리 현창준 학생 말처럼 어, 수험생들이 가장 명심해야 되는 게 수능은 밤에 치는 지 않습니다. 그죠? 수능은 여덟 시까지 입실해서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어, 제이외국어가 없는 경우에는 십육 시 삼십칠 분에 끝이 납니다. 아침에부터 시작해서 오후에 끝이 나죠. 밤에 치지 않기 때문에 낮에 눈 떠 있을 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제는 어, 개별 질문을 하나씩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우아형 학생, 어, 코로나나, 어, 코로나 때문에 집공, 그 집에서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상상을 통해서 예, 그 공부 학습 동기를 유발했다고 했는데, 혹시 휴대폰 사용은 어떻게 조절했나요? 집에 있으면서.
네, 집공을 하면서 어떻게 휴대폰 사용을 조절했는지, 제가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드리면, 어, 먼저 일단 공부를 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핸드폰을 아예 안 보는 게 맞는 선택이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집공을 어려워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저는 엄마나 집에 있는 가족한테 폰을 아예 갖다 냈어요. 학교에서 하는 것처럼. 그래도 안 되면 뭐 어플을 활용해서 공부에 방해되는 어플을 금지하는 그런 설정을 하기도 했었고요. 어, 네. 일단 휴대폰을 자기 눈에 안 띄는 곳에 놓고 하는 것이 휴대폰을 하고 싶은 의지를 어, 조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수험생들, 뭐 상위권 학생이든 중위권 학생이든 하위권 학생이든 사실 수험생들에게 가장 어, 적대시 되는 것이 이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어, 여러분 수험생활의 성패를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휴대폰 관리 잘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장여진 학생, 아, 제가 처음에 소개할 때도 그랬지만 이 장여진 학생은 중학교 때까지 체조 선수를 했고 아까 본인 소개에서 보다시피 어, 수상도 많이 한 학생입니다. 근데 체조 선수를 그만두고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 듯한데 거기에 대해서 좀 소개해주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때까지 운동을 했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제 선배들이 많이 이제 뭐 최고로 보통 진학을 해서 나중에 뭐 실업팀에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미래가 정해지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렇게 운동을 계속 하더라도 뭐 최고에 진학했고 그 후에 이제 뭐 대학교를 갈 수 있지만 별로 좋은 데를 가는 사람들도 없었고 실업팀에 갈 성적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다음에 미래가 정말 불확실하고 뭐 내가 운동을 잘하더라도 뭐 실업팀에 가고 그 다음에 한 이, 삼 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미래가 또 불확실해지기 때문에 그게 좀 굉장히 어, 나중에 계속 이래도 괜찮은가라는 의문점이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제 최고에 갈 것인지 아니면 공부로 이제 전환을 할 것인지를 고민하다가 이제 어, 사실 삼 학년 때 좀 이게 마음대로 안 되면서 좀 아프기도 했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냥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조금 당장은 힘들 수가 있어도 훨씬 나중에 선택의 폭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운동에서 공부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수험생 여러분, 어, 또 이 방송을 혹시 뭐 보고 있는 뭐 중학생이 있다면 중학생 또 고일, 예비 고일이나 어, 예, 고삼이 아니라 예, 학년이 조금 저학년이거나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우리 장여진 학생의 얘기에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공부를 어, 공부가 잘 안 돼서 예체능으로 어, 진로를 선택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 우리 장여진 학생은 아까 개인 소개에서 봤다시피 다양한 수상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유망주였다고, 체조 유망주였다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래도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학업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운동으로 성공한다는 거 굉장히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예, 많이 좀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고, 예, 그럼 다음으로 또 우리 현창준 학생. 어, 현창준 학생은 어, 본인이 그 피피티 슬라이드에서 설명할 때 일 학년 때 통합과, 사실 일 학년 때는 통합과밖에 정규교육과정이 없는데 일 학년 때 어, 고급 생명과학을 수강했습니다. 어, 본인 얘기로는 뭐 힘들었지만 의지만 있으면 된다고 얘기했는데 정말 그랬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리고 또 하나 삼 학년 때인가요? 사회가, 사회과제 연구를 또 어, 공동교육과정으로 이수했던데, 음, 본인이 공동교육과정을 선택하는 기준, 그러니까 후배들한테 어, 이런 기준으로 공동교육과정을 좀 신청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통합과학 듣고 바로 고급 생명과학을 듣는 게 무리지는, 무리가 되는 건 아닌지, 예를 들면 조금 단계를 밟아가면서 공동교육과정을 수강하는 게 좋은지, 그래서 공동교육과정 수강에 대해서 좀 본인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선생님께서 제 발표의 핵심을 잘 잡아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발표 슬라이드에서도 언급했듯이 이공일오 교육과정의 핵심 공동교육과정이라는 슬라이드에서 공동교육과정을 내신과 병행할 수 있고 또 최대한 많은 공동교육과정을 자신의 개성에 맞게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 권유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선생님께서 하신 두 가지 질문을 차례로 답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통합과학만 일 학년 때 듣고 어떻게 고급 생명과학으로 바로 넘어갔냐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는 어, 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 동안 통합과학을 수강하는 동안 이제 여름방학부터 이 학기까지 생명과학 실험이라는 공동교육과정을 추가로 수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과학 실험에서 통합과학 때 배웠던 다양한 사실들에 대한 검증, 그리고 다양한 준비물들을 활용한 실험들을 진행하면서 생명과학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혔고, 조금 더 이론적으로 뭐 좀 심층적인 심화된 내용을 공부하고, 또 제 진로, 정형외과 의사가 되고 싶어 했던 제 진로 희망사항과 유사한 내용들에 대한 탐구를 이어가기 위해서 그 당시에 생명과학 실험에서 어, 그 수업을 담당해 주셨, 해 주셨던 저희 학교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고, 선생님께서 고급 생명과학 수업을 이제 개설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 학년에 올라가시는, 삼 학년 진급하시는 선배들과 함께 이 수업을 들을 수 있, 있었고, 그 기회로 공동교육과정 그리고 이제 뭐 학교에서 하는 다양한 소인수 과목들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으로 제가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수강했던 사회과제 연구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그 내용은 제가 뭐 물론 이 학년 때까지 과학 과목, 수학 과목에 워낙 편중되어 있던 과목 선택이었어서 사회 쪽 과목을 하나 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선택한 것도 있지만 꼭 이 사회과제 연구에서 하고 싶었던 연구, 탐구 이런 것들이 있어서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마스크 자체가 굉장히 희귀했어서 저는 이제 삼 학년 자율활동으로 마스크를 모으는 일종의 챌린지 같은 걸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챌린지를 홍보하는 뭐 캠페인도 진행해봤고 실제로 학교 밖에서 이 챌린지를 홍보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제 뜻대로 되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삼 학년 때 꼭 사회과제 연구 수업을 들어서 어, 이 마스크 분배 문제와 사회 문제를 연계시켜서 이것을 이제 뭐 친구들 앞에 그 수업을 듣는 친구들에게라도 발표를 해서 저희 챌린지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고 실제로 그렇게 알린 결과 챌린지가 교내에서 조금 더 활성화돼서 효과를 거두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별로 아, 이 수업을 들어야겠다, 저 수업을 들어야겠다 이유는 다르겠지만 꼭 자신이 필요로 하고 자신이 들었, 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육과정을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시간이 뭐 많으면 또 더 많은 질문을 하겠지만 그래도 끝으로 우리 또 참석해 주신 학생들을 위해서 한 가지만 더, 자, 뭐, 어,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새 친구, 어, 졸업을 했지만 또 이제 서울대에 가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혹시 이제 서울대를 입학하는 시점에서 어, 앞으로 어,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하겠다 혹시 어, 계획이나 각오 있으면 한마디씩 하고 예, 오늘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맹순서는 우아형 학생부터.
네, 먼저 어, 저는 대학교에 가서 고등학교 때는 하지 못했던 대외 활동이나 고등학교 때는 하기 힘든 경험들을 많이 해보는 게 어, 도움이 될 것 같고, 네, 또 고등학교 때와는 달리 제 전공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을 살려서 어, 대학교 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이제 대학교에 가서도 어쩌면 고등학교 때처럼 제가 남들보다는 조금 이제 뒤처진 채로 출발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계속 열심히 하고 이제 대학교에 가면은 고등학교에선 또 해보지 못했던 더 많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유의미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아, 그냥 여담으로 혹시 장여진 학생은 요즘 뭐 체조, 뭐 필- 체조나 요가 이런 거 뭐 하시나요?
네, 어, 체조는 안 하고 그냥 지금 뭐 간단하게 헬스 하고 <laughs> 있어요.
어, 어, 요가 이런 건 안 하고?
네, 그냥 뭐 스트레칭은 하는데 요가라고 할 정도는 딱히 안 합니다.
예, 그럼 우리 예, 또 현창준 학생.
어, 아무래도 고등학교 생활은 수능이라는 큰 시험의 굴레에 갇혀서 친구들이 아무래도 그 마지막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하는 부담이 있는데, 대학교 올라가면 이제 물론 학점 관리도 해야 되지만 친구들이 자신의 장점을 마음껏 뽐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하는 뭐 대학 생활을 굉장히 뭐 뜻깊게 유의미하게 보내고 싶습니다.
예, 어, 이것으로 고등학교, 아, 고등학생 및 학부모를 위한 이공이삼 대입 온라인 아카데미 이 일차 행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 이틀에 걸쳐 어, 본행사에 참가해서 긴 시간 시청해주신 고삼 수험생, 또 학부모님, 어, 또 일선학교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제와 오늘 행, 어, 행사 어, 유튜브에 녹화 영상이 올라갑니다. 혹시 어, 지금 이 시간에 보지 못하는 분들은 나중에라도 참고하시고, 또 각 학교, 또 각 학부모, 어, 고삼 수험생 모두 다 어, 올 한 해 수고하셔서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예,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